자신의 동족을 찾기 위해 브롤스타운을 떠난 크로우. 그렇게 계속 걸어왔던 크로우는 자신과 같은 모습의 까마귀 인간을 만나고 그가 준 각성의 돌에 의하여 매우 강해졌습니다. 그리고 형제 크로우는 정글에서의 첫 번째 밤을 맞이했습니다. 그렇군. 정글의 까마귀 인간은 결국 저 할아범 뭐, 뭐시라? 코! 뭐야? 이제껏 내 얘기를 들은 거야? 그, 그건 중요하지 않아. 그리고 자넨 모르겠지만 이 숲엔 나 말고 다른 까마귀 인간이 있었지. 뭐, 뭐? 하지만 견디지 못하고 인간의 그림자를 피해야지. 그렇게 그들은 그만 지구에서의 발길이 끊어졌어. 그럼 자넨 어떻게 살아있는 거지? 난 까마귀 인간들 중에서 도망친 까마귀라네. 그러면 인간들을 모르시지 않았냐? 민초팜 그리고 단검. 그 정도면 충분하지 않냐? 크로. 다음날. 크로, 어떡할 거냐? 생존자를 찾을 거냐? 아님 너의 길을 가던지. 그럼 난 떠난다. 미안해. 한편 이곳은 브롤스타운. 어, 뭐지? 편지잖아. 응? 다이노 할아버지인데요. 안녕하십니까? 다이노입니다. 작년 브롤볼컵은 다들 기억하시죠? 사실 이천이십 년 지난해 한 번 더 브롤볼컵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또한 지난번은 신호로 인해 피해가 컸지만 이번엔 안전하니 안심하셔도 좋습니다. 아, 이럴 땐 크로 아저씨가 있었으면 좋겠냐? 네. 어? 이 목소리! 맞아. 까마귀 인간. 난 돌연변이야. 하지만 이젠 사람처럼 살면 되잖아. 그럼 크로, 편지 좀 읽어봐. 콜트는 크로우에게 다이노의 편지를 설명하였습니다. 좋군. 그럼 이번엔 안심한다. 자, 여기 유니폼이야. 우리 팀은 브롬풀이다. 잠시 후. 음, 잘 어울리나?